네, 22번, 23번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Attaining the life a person wants is simple. 여기, uh, a person 의것 에서부터 wants가 가로 열고 닫고 is가 동차니까 어떤 사람이 원하는 삶을 취득하는 거, 없는 거, 획득하는 거는요, 간단하네요. However, most the people settle For less than their best, because they fail to start the, the day of not right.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settle, settle이란 말은 정착한다는 뜻도 되고 해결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For less than their best, 그들의 최고보다는 좀 못하는 것으로 해결을 한대요. 왜? fail to는 여기서는 cannot으로 번역해 주세요. 실패했다 하지 말고 못한다 이 말이에요. 시작할 수가 없어서 그래요. or the day off, right? the day off 어느 날 쉬는 거죠? 어느 날 하루 쉬는 거, the day off 휴무일 예. 네, 네. uh, right? 당장 하루를 어, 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말이 되겠네요. 어, 약간 뭐 번역이 잘못됐나? If a person starts the day with a positive mindset, the person is more likely to have a positive day. 만약에 한 사람이 시작을 해야 하루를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러면 그 사람은 be likely to, 뭐, 뭐할것같아더할것 그러니까 같아요, 뭐가. 더 긍정적인 나를 가질 것 같아요, 하루를. Moreover, more, 게다가, how a person approaches the day impacts everything else in that person's life. 게다가, 어, how a person approaches. 어떤 사람이 어떻게 접근하느냐. 그, 그, 하루를 어, 접근하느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 임팩트가 동사가 되겠네요. 이, 영향을 끼친다, 모든 것에 그 사람의 삶 속에 있어. If a person begins their day in good mood, they will likely continue to be happy at work. And that will often lead to more product day in the office. 만약에 한 사람이 시작해요, 그들의 하, 어, 하루를. 좋은 기분으로. 그러면 그는 시작할 것 같아요. To be happy. 행복하게 될거 같아요. At work. 여기서 work는 관사가 없으니까 무반사일 때는 직장이에요. 직장에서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종종 이끌어갈게요. 더 생산적인 날로. 사무실에서. Uh, this increased productivity unsurprisingly leads to better work rewards such as promotions or raises. 어, 닌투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증가된 생산성은 놀랍게도 아니니까 놀랍지 않게도 이끌어갈 거다. 더 좋은 어 근무의 보상으로 예를 들면 승진 같은 또는 공급 인상 같은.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if people want to live the life of their dreams, they need to realize that how they start their day not only i m p a c t that day but every aspect of their lives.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약 사람이, 어 살기를 원한다면, 그들의 꿈의 꿈속에서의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깨달아야 돼요. 뭐를. How they start. 그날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어, not only impact that day. 이랬니까 아 여기 not only 버돌수가 된 거죠. not only 버돌수가 된데 올수가 생략됐네요. 그래서, 어, 어떻게, 에, 그, 그, 사람의 하루를 시작하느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는, 그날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 삶의 모든 측면 양상에서 영향을 줄 겁니다. 이렇게 됐으니까, 하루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뭐, 잘 되고 안 되고, 뭐, 이런 뜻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 봅시다. 뭐, 보석, 생산성, 업무 생산성은 없었어요. 보상은 있었는데 긍정적인 하루의 시작이 참아이일의 답이고 우선순위에 프라이어리티 없었고 규칙적인 없었고 원만한 없었어요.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주제 갑니다. Social relationship benefit from people giving each other compliments now and again because people like to be liked and like to receive compliments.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건 c o m p l i m e n t 여기가 i예요 여기가 e가 있고 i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외우세요. i가 있으면 칭찬하고 e가 있으면 보 보충, 빠졌으니까 보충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 발음은 같대요. i면은 보 어, 칭찬하다, 이면은 보충하다 이렇게 외우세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는 이득을 얻을 수 있는데 어디로부터 사람들 어떤 사람들, 이빙 이처하더 컴플리먼트, 기부에 비니까 서로에게 칭찬을 주는 사람에 의해서 혜택을 얻을 수 있어요. 어, 예, 지금이나 또 계속해서 왜냐하면 사람들은 라이크, 투비 라이크, 좋아하게 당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 누가 자기를 좋아하는 걸 좋아한대요. 그리고 좋아요 칭찬을 받는 것은 당연하죠. 네, 누구라도 In that respect, social lies such as making deceptive but flattering comments I like your, your new haircut may benefit mutual relationship. 이러한 관점, 여기서 존경하다가 아니고 명사니까 관점에서 그런 관점에서 어, social i e 니까, 여기서는 지금 거짓말이에요. 사회적인 거짓말은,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such as making deceptive, but flattering comments. 그러니까, 어, 약간 속이, 이런 건 deceptive, 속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속이지만, 그러나 아첨하는, 칭찬하는, 코 comment, 논평들. 에, 아 l i like, 당신의 새로운 머리 한거 좋은데? 뭐, 이렇게 말하는 것들은, 이득이 있다. 이득을 준다. 상호간의 관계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 뭐, 칭찬해주면 다 좋죠. 관계가 좋아지겠죠. 욕하는 것보다. 그래서, socialize are told for psychological reasons and serve both self-interest and the interest of others. 그래서, 사회적인 거짓말은, 아, t o l d 니까 말해짐을 당했다. 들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사회적인 거짓말은 듣는다. 왜? 심리적인 이유 때문에. 그리고, serve, 제공한다. All, f o r s e 셀프 인터레스트 자기관심 자기 이익 자기, 그리고 인절스도 다도 다른 사람의 관심과 자기 관심 모두에게 서브 예 서브 준대요또뭐 기여한다도 되겠고요. 그래서 they serve self interest because liars may gain satisfaction when they notice that their lies please other people or because they realize that by telling such lies they avoid n o c c o r e d situation or discussion. 그래서 이것들은 기여를 하는데, 제공하는데, 뭐, 자기 관심. 왜냐하면, 거짓말 하는 사람이 얻을 수 있어요. 만족감을. 뭐할 때? 그들이 알아차릴 때. 그들의 거짓말이 f r e e z 기쁘게 하다라는 동사예요. 즐겁게 하다, 기쁘게 하다라는 동사예요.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어, 뭐 자기도 만족감이 온다는 거예요. 또는, 뭐 때문에? 그들이 깨달을 때, 뭐를? 아이탈이 그러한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그들이 피할 수 있다 어색한, 어색한 상황이나 토론에서. 그러니까, 뭐, 우리도, 아유, 뭐, 별로 뭐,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도 있고 만나잖아. 엘리베이터 같은 데서, 아유, 머리 새로 하셨나봐요, 멋있네요. 오우, 바지 멋있네요. 옷이 이쁘네. 뭐, 이런 넥타이 멋있네요. 색깔 이쁘네. 뭐, 그렇게 하잖아요. 뭐, 학생들은 잘 모르겠죠. 네. they saw the interest of others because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you look much older than now than you did a few years ago who could damage a person's confidence and self-esteem 아, 설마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것은 제공한다 다른 사람의 흥미를 제공하는데 어, 왜냐하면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항상 진실만을 듣는 거 예를 들면 뭐더 나이 들어 보이시는데요 몇년 전보다 아이씨 다 늙어가. <laughs> 다 늙어간다고. 그런데, 음, 어우 오래간만에 봐도, 야, 뭐, 너는 이렇게 하나도 안 변했냐? 뭐 이런 거짓말 있잖아. 왜안 변했어요? 다 늙어가는데. 그런데, <laughs> 들으면 그냥 기분 좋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진실, 야, 야, 너 어디 아팠냐? 뭐, 왜 이렇게 늙었냐? 진실만을 말하는 것은, 대한민국 네, 피해를 줘요. 사람들의 자신감과 자, 자, 뭐, 자, 자부심, 뭐, 어, 자존감, 뭐, 그런 거겠죠. 네. 그래서, 어, 네, 음, ways to differentiate between truth and lies. Differentiate란 건구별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차이가 있다 차이를 준다는 뜻이니까, 진리와 거짓말 사이에 어, 구별하는 방법, 뭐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Roles of s e l f i s t e r e s in building relationship. 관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자부심의 역할. Importance of praise in changing others' behavior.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꾸는 데 있어서 칭찬의 주요성어 이게 답인가요? Balance between self-interest and p u b l e c interest. 자기 뭐 관심 또는 대중의 관심 사이에서 밸런스를 맞추는 거, 균형을 맞추는 거. Influence on the socialization of interpersonal relationship. 어 대인관계로 하세요. 사람과 사람과 사이니까 대인관계카 합해서 그냥 interpersonal relationship 하면 대인관계로 한꺼번에 해주시면 됩니까? 대인관계 속에 에, 사회적인 거짓말의 영향력 뭐 이렇게 됐으니까 어 지금 사회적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사회적 거짓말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뭐 소셜라이즈 하나 보고 답이 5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쵸